진행이 되었다라고 목적을 명확하게 서술한다면 오히려 리뷰어들이 어, 이 논문 필요한 논문이야. 이 연구 필요한 연구야. 이 연구 지금 되게 시의적절하지라고 느낄 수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타겟 학술지의 reader나 audience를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보여드린 두 가지 예시 둘 다 SSCI 등재지고 둘 다 같은 소재를 써서 다른 주제로 낸 연구들이에요. 그러니까 risk tolerance라고 하는 부분인데, 그러니까 제 연구 주제 중 하나가, 소재 중 하나가 risk taking 혹은 risk tolerance예요. 사람들이 얼마나 그, 그 재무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 위험을 추구하는지 혹은 위험을 회피하는지, 그 심리학이라든지 경제학 쪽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거든요. 위험, 위험 회피성은. 그래서 risk tolerance에 대해서 파이낸스 쪽 저널에서는 그래서 risk tolerance라는 게 결국 이렇게 굉장히 그 investment 행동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논문을 쓴 게 Finance Research Letter 쪽으로 간 거고, 또 하나 쪽은 지금 Social Indicators Research라 해서 이건 또 사회 사회학 쪽, 그 특히 이제 사회복지나 뭐 사회학 쪽에서 그래도 나름 top rank 저널로 알고 있는데, 그쪽에서는 어떤 방 어떤 방향으로 주제를 갖냐면 financial risk tolerance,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위험 회피를 하는지 위험을 추구하는지에 따라서 결과적으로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부의 양이 달라지고 그렇게 양이 달라지는 걸로 인해서 빈익빈 부익부 빈부격차가 더 커진다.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교육이나 행정적 그 뭐 제도적인 도움을 통해서 사람들이 끊임없이 다 같이 그런 부의 재 부의 재생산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줘야 되는 것이 아니냐, 이런 쪽으로 글을 쓴 것이거든요. 그러니까 같은 소재 Financial Risk Tolerance라는 걸 사용을 하더라도 어느 주제, 어느 쪽 주제를 쓰느냐에 따라서 저널 타겟을 명확하게 해서 갈 필요가 있는 거죠. 네. 그리고 두 번, 아, 그 다음에 연구의 핵심 목표를 중심으로 서술하는 부분, 이건 아까도 말씀드린 것지만 특히 이제 학위 논문과 다른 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말씀드릴 건데, 연구의 핵심 목표를 중심으로 서술하지 논외 정보는 과감하게 제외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냐면 우리가 흔히 학위 논문 같은 경우는 학위 논문 같은 경우는 그 특히 박사 학위 논문은 더더욱 그럴 텐데 굉장히 많은 것을 포함을 해서 논문을 써요. 굉장히 많은 것을 포함해서 논문을 쓰는 이유는 아무래도 그 학문이란 거는 어찌 보면 대하소설 같은 거니까 굉장히 많은 정보를 포함해서 내가 이만큼 많이 훑어봤고 그 중에 이 부분을 더 집중적으로 파고 들어갔다라고 놀, 설명하는 게 이제 어찌 보면 학위 논문의 그런 흐름이 될 텐데, 학술지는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. 학술지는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연구 목표를 분명하게 딱 세팅을 하고 그 연구 목표를 향해서 이런 논문을 내가 받고 이런 방법론을 썼으며 이런 데이터를 모았고 이런 결과를 얻었다. 그래서 그 목표에